마가복음 6장입니다. 마가복음 6장 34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 갈게요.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다 배불리 먹고. <laughs> 같이 읽겠습니다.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다 배불리 먹고. 얌체같이 그것만 읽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죠. 오늘 하나님 나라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짧고 굵게 말씀을 나누고 우리 기도에 좀 집중하고 싶습니다. 이번 일주일간 <clears throat> 월요일부터 매일마다 저희 예배드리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계속 나눕니다. 설교 준비할 게 하도 많다 보니까 약간의 재탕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제 나눴던 말씀과 아주 많은 부분 흡사하게 겹치는, 심지어 어제는 요한복음 6장 오병이어 사건이고 오늘은 마가복음 6장에 있는 오병이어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약간 다른 느낌, 같은 사건, 다른 본문을 통해 다른 느낌을 자아내는 그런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예, 좋아요. 예, 좋습니다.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처음 들으시는 대로 들으시면 되겠고, 또 들으신 분들은 처음처럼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시기 전에 이 말씀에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무리가 여기 앉아있고 빈들이고, 그러니까 뭐 먹을 게 없는 곳이죠. 주변에 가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당도 없는 허벌판에 남자만 5,000명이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들, 아이들까지 합치면 약 2만 명으로 추산을 하더라고요. 대략 2만 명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먹을 거 아무것도 없고 쫄쫄 굶은 상태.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서 제자들이 예수님 먹을 거 없으니까 얼른 돌려보내십시오, 이렇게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장면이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중해 보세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희가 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셨을까요, 예수님이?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요한복음 말씀이 똑같은 본문인데 요한복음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친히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실 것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기적을 일으킬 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빌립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이 사람들 먹이겠느냐? 이렇게 여쭤보시죠. 지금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여쭤보시는 거죠. 그랬을 때 <clears throat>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 약 이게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거든요. 200데나리온이면. 그러니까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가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의 해결책을 제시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 가운데 먹을 게 뭐 있냐 했더니 안드레가 가져온, 아이가 가져온 도시락 오병이어, 즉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갖다 주죠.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명해요. 50명씩 100명씩 떼로 앉아라. 2만 명이니까 엄청 많았을 거 아니에요? 뭐 일렬로 줄을 섰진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 그 사역하실 때 보면 다들 예수님 가까이 있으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아마 <laughs> 예수님 주변에 이렇게 삥 둘러서 2만 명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제 무리지어서 100명, 50명씩 앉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오병이어, 그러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여러분 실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떡은 물고기 한 요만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애 도시락에 물고기가 막 이런 뭐 참치 이런 거, 참치 막 이런 거 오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laughs> 상어, 예, 뭐 고래 뭐 이런 거 오지 않았을 겁니다. 많이 쳐봐야 요거, 딱 요거, 예, 영광 굴비 정도, 예, 그 정도 왔을 겁니다. 두 마리, 물고기 2마리. 보리떡은 약간 애매하네요. 보리떡. 약간 우리나라 전 같은 걸로 보시면 되겠죠? 보리떡 5개, 애가 보리떡 5개. 그러니까 조만한 거, 작은 거예요. 뭐 이만하겠죠. 이런 거 5개. 우리 그 아세요? 그 봉지로 싸져 있는 떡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런 거 5개. 그리고 물고기 요만한 거 2마리. 예수님이 이걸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자들이 몇 명이죠? 12명이죠. 그러니까 요걸 12명한테 어떻게 나눠줘요? 말이 됩니까? 자, 보세요. 베드로 떡 하나, 요한 떡 하나, 유다 떡 하나, 빌립 떡 하나, 바돌로매 떡 하나. 떡이 이제 없어졌네. 그리고 마태 물고기 한 마리, 뭐 생각이 안 나 또. 뭐 야고보 물고기 한 마리 이렇게 했어요. 끝났어. 다른 제자들은 나눠줄 게 없어. 이렇게 끝났을까요? 제가 믿기로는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는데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떡을 주고 물고기를 줬는데 뭔가 그대로 있었거나 이게 더 불어났다는 거죠.
예수님의 손에서 나타나는 기적을 제자들이 지금 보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축사를, 그러니까 감사 기도를 하신 다음에 떡을 떼고 물고기를 떼서 나눠주시는데 그게 불어나요. 그래서 불어난 어느 정도의 분량을 이 제자들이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걸 아무리 기적이 아무리 일어났다 하더라도 제자들이 받은 분량을 보니까 이걸로 내가 나눠줄 100명, 200명, 300명을 보니까 턱없이 부족한 거죠. 날르기도 힘들 정도로 그들에게 가져가야 되는데 턱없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그들이 무엇을 봤냐면 예수님이 얼마 없는 것에서 떼어줬는데 그분의 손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된 거죠. 여러분, 제자라는 것은 뭡니까? 스승이 하는 일을 똑같이 하도록 부르심받은 사람들이죠. 그 가르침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가 사는 인생을 그대로 같이 걸어가도록, 스승이 가는 길을 그들도 걸어가도록 부르심 받았고 제자들은 실제로 그렇게 부르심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느니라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제자들아, 너희도 이 기적에 이제 동참할 수 있다라는 일종의 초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먼저 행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이 받았어요. 사람들에게로 갑니다. 하나를 나눠줬는데 또 있어요. 하나를 나눠줬는데 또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오병이어가 어린아이의 도시락이에요. 승호는 오병이어로는 부족하죠. 이해되십니까? 승호가 먹으려면 20병 뭐 <laughs> 20병 10어 뭐 이렇게 가야겠죠. 그것도 다른 물고기로 뭐 이렇게 가야겠죠. 그러니까 어린아이 도시락이 불어났는데 성인은 이거 작아요. 성경에 뭐라고 나오죠? 모두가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았어요. 도시락 하나짜리가 불어났는데 이만한 광주리 12개가 나와서 조각으로 남았대요. 진짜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이 하셨냐면 먼저 예수님이 시범 보이시죠? 제자들에게 떼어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자기가 떼어주면서도 깜짝 놀라는 기적이 <laughs> 일어나는 거죠. <laughs> 떼어줬는데 와! 불어났어! 와! 뭐 이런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줄 때마다 불어나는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서 그 이전에 예수님의 질문을 쫓아서 200데나리온이면은 이 사람들 가난하게라도 먹일 수 있겠습니다라고 말했던 그 사고체계, 그런 사고를 가져왔던 게 부서져 버리는 거죠. 박살이 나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처음 한 설교 내용 아세요?
뭐 요한이나 예수님이나 다 똑같았습니다. 한마디였어요. 뭐였을까요? 두 마디죠, 사실. 회개하라. <laughs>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회개하라. 메타노이아. 헬라어로 이제 그런 단어인데 뜻은 뭐냐면 뭐 돌이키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첫 번째 이게 이렇게 뜻이 있잖아요. 여러분 단어장 같은 거 영어 단어장 보면은 뜻 1번, 2번, 3번 있잖아요. 그런 것 같이 메타노이아 첫 번째 뜻은 생각을 바꾸다입니다. 생각을 바꿔라. 너희가 생각하는 방식을 새롭게 해라. 그러면 가까이 있는 하나님 나라로 너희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보면 나는 인자는 하늘에서 이 땅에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내가 하나님 봤지 이렇게 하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하늘에서 오신 분이 하늘의 세계관, 하늘의 사고방식, 하늘의 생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하늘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고 하늘의 방식대로 살아가기로 콜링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붙여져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200데나리온을 가져다가 모아서 떡을 가게가 사온 게 아니라 <laughs> 하나님 나라의 사고방식을 쫓아서 축사하시고 떼어줬는데 그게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그 동일한 방식으로 제자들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언가 우리의 삶에 계산적으로 볼 때는 이거는 답이 안 나오는 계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거 손해 나는데, 이렇게 하면 이거 문제가 생기는데, 이런 계산들. 그런데 예수님 그런 거 무시하시고 아버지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는 걸 보고서 그대로 그냥 행하셨고 제자들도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방식을 보고서 그대로 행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기적의 사건으로 인해서 제자들의 삶에 구성되어 있었던 이 사고체계가 뭔가 깨져버리는 겁니다. 내가 볼 땐 이게 옳은데 예수님은 다른 방식으로 하는데 그게 훨씬 좋네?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믿었던 것에 뭔가 금이 가기 시작하는, 그리고 다른 지식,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사고방식과 믿음이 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생각할 수 있는 영역으로 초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계속 가볼까요? 마가복음 6장 계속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아멘. 뭐 이런 스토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죠. 너네 배 타고 저쪽 건너가 있어라. 그리고 예수님은 나중에 물 위를 걸으면서 서서서 걸으면서 이렇게 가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좀 포인트를 정확히는 사실 모르겠어요. 왜 제자들이 놀랐나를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물에 걸은 걸 놀란 건지, 아니면 예수님이 유령처럼 생겨서 놀란 건지, 젓다가 너무 힘들어서 놀란 건지 <laughs> 어느 부분에 불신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초자연적으로 예수님이 일하시는 것에 대한 거를 굉장히 놀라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했다라고 하죠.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52절이 좀 결론입니다. 그들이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이렇게 나옵니다. 둔해질 수 있는 거예요. 초자연적인 사건을 경험하고 그분의 사역에 동참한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예언도 하고 치유 사역도 하고 자기의 손을 통해 병자들이 고쳐지고 귀신이 떠나가고 먹을 것이 불어나는 사건까지 경험을 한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 제자들의 사고방식을 계속 바꿔갑니다. 계속 바꿔가는 과정에 있는데, 근데 이게 역으로 둔해질 수도 있는 거죠. 지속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근데 그거 아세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콜링하셨고, 그리고 이들을 둘씩 짝지어서 보냅니다. 귀신을 쫓을 수 있는 권능을 주셔서, 병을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주셔서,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권능을 주셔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해봤더니 됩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보고하고, 그 사건 바로 다음에 있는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 스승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지금 스승이 제자들을 가르치는 여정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냥 인간으로서 사는 것 이상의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사는 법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본인은 모본을 보이고 한 걸음 한 걸음 이게 무슨 의미야? 나는 이렇게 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라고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 기적인데 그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디테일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파송합니다. 너희도 내가 한 방식 봤잖아. 너희도 해봐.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보냅니다. 너희도 내가 한 것처럼 귀신을 쫓아봐. 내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거 너 지금 보이지? 지금 너네한테 음식 불어나는 거 보이지? 너네도 한번 떼줘봐.
이렇게 하면서 모본을 보이고 사고방식을 바꾸시고 제자들이 할 수 있게 하시고 계속 이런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둔해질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예, 쭉 보다 보면요, 우리가 6장, 7장 이렇게 쭉 보다 보면요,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쭉 가다 보면 마가복음 8장에 칠병이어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이번엔 도시락 크기가 좀 더 커졌습니다. 이번엔 청소년 도시락입니다. 칠병이어. <laughs> 보리떡 7개로 늘어났습니다. 아직 승호에게는 미치지 못하지만 이 보리떡 7개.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제가 약간 안타까운 것이 우리도 뭐 비슷한 수준인데요, 질문이 똑같아요. 8장 4절 한번 보실래요? 자, 3절부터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그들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서 멀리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이게 예수님 말씀이죠. 4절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진전이 없는 거죠. 이렇게 질문했어야죠. 도시락을 누가 갖고 왔나 봅시다. 오늘은 우리가 좀 시범 보일 테니까 예수님이 뛰어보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이게 지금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 이전에 경험이 있습니다. 체험된 영역이 있죠. 오병이어를 경험해봤어요. 완전 똑같은 사건입니다. 이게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그런데 질문이 그냥 베껴놓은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씀인지? 질문이 달라졌어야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켜서 사고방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떡 떼시던 일을 깨달았어야 되고, 예수님이 유령처럼 나타나고 <laughs> 물 위를 걸어서 나타났다 하더라도 오, 예수님이면 가능하구나, 우리도 가능하겠네. 베드로가 나중에 걷잖아요. 우리도 가능하겠다라는 것들을 알아야 되는 거죠. 엘리사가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자기 종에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와 함께한 이가 저 군대보다 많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군대가 어디 있습니까? 그 종이랑 엘리사 둘이 있었거든요, 육체로는. 근데 엘리사는 천사들을 보는 거죠, 그 군대를. 근데 그게 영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사건에 영향을 주는 이런 초자연적인 삶, 이런 하나님 나라의 사고방식과 패러다임을 가지고 그 실제 안에서 걸어가는 삶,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삶을 예수님이 지금 시범, 엘리사가 보여준 것이고 예수님이 지금 시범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 영역 안으로 제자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예수님만 슈퍼스타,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가 아니라 예수님은 슈퍼스타, 우리도 거기를 따라가는 자들, 이렇게 가길 원하시는 거죠. 믿으십니까? 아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은 작은 그리스도들이라는 헬라어의 결합입니다.
즉 기름 부음 받은 예수님이 인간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예수님 같은 방식으로 살도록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영역에서 변화가 계속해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 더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1절. 다 그 어근에 있는 겁니다. 14절에서 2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이 끝판왕 등장했습니다. 떡 갖고 오길 잊어가지고 이제 떡이 한 덩어리가 없어갖고 고민하는 사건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제 누룩이 이제 빵 만드는 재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돌려치기 하시는 거야. <laughs> 이해되세요? 아유, 어떤 새끼가 떡을 안 갖고 왔어. 막 예를 들어 이렇게 <laughs> 돌려서 말씀하신 거라고요. 지금 이렇게 제자들이 해석한 거라고요. 아, 배고파 죽겠네. 어떤 놈이 또 떡을 안 갖고 왔어. 이렇게 지금 하셨다고 제자들이 이해를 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신 게 아니라 그냥 그들의 교훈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아, 떡 안 갖고 왔어. 우리 굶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요셉 형제님. 아, 최고네, 최고. 예, 걱정할 필요가 없죠. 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신 분이 가까이 계시고 그 기적의 역사에 참여함을 받아서 우리도 그와 같이 할 수 있는 자들이 된 자들이 바로 그 자리에 여럿이나 예수님 포함 13명이나 기적의 사람들이 있는데 떡 한 덩이를 안 갖고 온 걸 두려워하고 있는 이 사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너 눈 달고 다니냐? 귀는 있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눈이 안 보냐? 뭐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해되세요? 너 뭐 귀는 왜 달고 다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그러니까 들었는데 왜 모르냐? 경험했잖아. 그럼 이제 깨달아야지 라고 말씀하시면서 막 답답함으로 제자들을 촉구하시면서도 계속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장면이 이런 장면입니다.
아, 뭐 우리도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경험한 기적이 많으세요? 있어요? 아니, 저도 있습니다. 저도 기적을 경험했어요. 기적의 사람입니다. 오, 주여. 우선 뭐 저희 어머니 기도를 통해 죽을라다 한번 살았고, 천식 환자였는데 치유됐고요. 기적을 경험했잖아요. 어머니가 제가 천식 때문에 막 콜록콜록 하고 그 당시에 대전역 주변에서 이렇게 뭐 시위가 많아가지고 뭐 체류탄가스 이런 거 마시고 맨날 뒤집어지고 이랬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주께 드리네 하면서 나를 바치는 순간 <laughs> 치유됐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천식 흔적이 없어진, 완치됐어요. 완치. 기적이죠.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뭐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또 행하신 많은 기적들이 있죠. 이제 또 뭐 이제 기적을 제가 받았지만 또 저를 통해서 하나님 기적의 역사들을 행하신 것들도 있죠. 어떤 치유의 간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성장을 하고 어느 정도 가다가 멈춘다는 거예요. 계속 주님은 우리를 예수님 수준의 기적의 사람으로 키워가세요. 그런데 우리는 어느 수준까지 가다가 멈출 수 있는 거예요. 제자들 같이. 하나님 음성 요 정도 듣고 치유사역은 요 정도까지만 일어나나 봐. 예수님까지는 좀 어림없는 거 아니야? 라고 결론 내리고 그래서 멈춰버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 막 기적의 집회를 참여해서 막 우리도 기적을 행하고 막 이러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아내가 아파요. 근데 갑자기 기도해 줄 용기가 생기지 않고 뭐 이런 사건이죠. 막 다른 교회에서 막 예언 사역을 하고 해가지고 막 억지로 막 예언을 막 쏟아붓다 왔어요. 막 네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예언을 한다 막 이러면서 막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께 들어야 되는데 그때 듣질 않고 자기 그냥 패턴에 따라 결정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멈추게 되는 경향이겠죠. 제가 믿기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 수준의 초자연적인 삶으로 인도하신다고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가고 싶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2016년에 저희 교회 가운데 많은 치유들도 있었고 예언적으로 많은 어떤 은혜들도 있었고 뭐 우리 강유훈 형제님 중국의 선지자로 불릴 만큼 막 가신 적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좋은 사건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멈출 수 없고 더 성장해야 되고 아직 오병이어가 안 일어났기 때문에, 아직 제가 수영장을 걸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공중 목욕탕, 냉탕을 제가 물을 빠지지 않고 걸어본 적이 아직 없기 때문에 우리 아직 더 가야 되는 거죠. 전쟁이 났는데 내가 더 많아 이렇게 아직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우리는 예수님 수준까지도 가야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사야서 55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너희의 생각은 다르다. 하나님의 생각은 하늘이 높음같이 높고 너희의 생각은 땅이다. 땅. 하나님 생각은 하늘, 니네 생각은 땅이야. 이렇게 약간 이렇게 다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무지선하시다라고 말씀하시는 구절이 이사야서 55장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2장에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 그리스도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구약에서는요, 하나님 마음 저기 있고 <laughs> 내 마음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고방식 저기 있고 나의 사고방식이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나오고요. 요한복음 15장 말씀에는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내가 너희를 다시는 종이라 하지 않고 친구라 하노니 종은 주인의 마음을 알지 못하되 친구는 주인의 마음을 안다. 나는 나에게 아버지께서 나에게 알려주신 걸 다 너희에게 이야기해줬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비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은 비법 뭐 이런 거, 오병이어 기적의 비법서 이런 거를 따로 감춰두신 것이 아니라 말씀에 기록해 놓으시고 믿는 자는 누구나 그와 같은 방식으로 살 수 있도록 공개해 놓으신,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열린 책이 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감추어진 샘이 되는, 그렇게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주의 말씀이 우리 앞에 있고 우리가 그분을 닮아가도록 초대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빌립보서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에 동참함을 알고자 한다. 그래서 내가 그분의 그 그리스도, 글쎄요, 내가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스도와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이 세 가지에 내가 동참하고자 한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어디에 이르렀든지 다 이룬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룬 만큼은 잊어버리고 그리스도께서 저만큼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나는 계속 그 지경까지 달려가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2016년 잘 성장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근데 다 이룬 줄로 여기지 마십시오. 여기가 아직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한 치유, 요즘 몸이 쑤셔요. 여러분들이 저를 기도해 주셔야겠어요. 요즘 음성이 잘 안 들려요. 여러분들이 저 예언 좀 해주셔야겠어요. 아멘도 안 하시고 치사해. <laughs> 치사합니다. 치사해. 알아서 사세요. 뭐 이런 겁니까? 예. 저 서브웨이 못 먹어봤어요. 오병이어의 서브웨이가 일어나가지고 우리도 아침 함께 먹어야 되고요. 할렐루야. 아, 너무 좋죠. 그런 기적의 역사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계속 2017년에 새로운 분량으로 성장해야 되겠습니다. 멈춰진 것이 어디인지, <laughs> 내가 때로는 아, 이 정도가 신앙의 끝이야 라고 결론 내린 것이 어디인지. 그래서 어쩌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논리가 빌립이 이야기했던 200데나리온의 논리와 같이 기적은 어느 정도 인정하고 기적이 일어날 수 없는 영역은 어느 정도 인정해서 그걸 하나의 나의 논리로 연결시켜서 그렇게 삶을 이끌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이해되십니까? 기도해보고 어쩔 수 없으면 무조건 병원 가고 음성 들어보고 아니면 내 맘대로 살아보고 뭐 이렇게 적정히 결론 내린 어느 선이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그거를 던져버리고 더 그리스도께서 사신 그 초자연적인 분량까지 자라내야 될지 우리가 이것들을 결정해야 될 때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 12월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놀라운 결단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초자연적으로 예수님이 사신 분량까지 걸어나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